이걸 누가 삼십칠만이라고 믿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시골정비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뒤에 보이시는 베라크루스 그 차를 수리할 건데요. 음, 제가 수리해본 베라크루스 모하비 에스 원, 에스 투 중에 키로수가 지금 가장 많은 차가 들어왔어요. 자, 차가 왜 입고됐는지 점검을 한번 해보고요. 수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팔 년식 베라크루즈를 소개합니다. 자, 엔진은 모하비 구형과 같은 에스 원 브이 식스 삼 점 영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키로수 한번 보실래요? 저도 이런 키로수는 구경하기 힘든데요. 자, 키를 딴딴 두 번 넣으면
주행 모드로 전환합니다.
우와, 대박입니다. 키로수 삼십칠만 킬로죠. 상당히 운행거리가 많은 차입니다. 이제 시동이 걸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엔진 체크불이 경고등이 점등이 됐고요. 엔진 체크 경고등 점등과 함께 출력이 현저하게 떨어지셨다 합니다. 아홉 개 중에 두 개는 가변 수엘 액추에이터 신호 성능 이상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가변 수엘 위치 센서 성능 이상, 성능 이상이라고 되어 있죠. 분명히 신호 낮음이라고 되어 있고요. 가변 수엘 액추에이터, 그리고 터보차저 부스트 압력 과소, 즉 흡기 라인 쪽에 문제가 생긴 건 맞습니다. 가변 수엘 이상이라고 떴는데, 가변 수엘은 여기 보이시는 요거, 저쪽에 저거, 요게 흡기 매니폴드 인테이크인데요. 인테이크와 가변 수엘 밸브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테이크를 탈거를 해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부스트 압력 쪽, 흡입공기 압력 쪽에 뜬 건 이 서지 탱크죠. 여기를 떠보면 대충 서지 탱크와 인테이크 쪽에 카본 퇴적 상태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고장코드 들어왔던 가열 플러그 육 기통이니까 여섯 개가 들어가죠. 자, 이 가열 플러그는 냉간시 연소실의 온도를 높여주고 흡입공기의 온도를 높여주는, 혼합가스의 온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 지금 끝에 색깔을 보시면 이거 하나만 지금 멀쩡한 것 같고요. 나머지는 다 작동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이거 하나만 정상에 교체해야 되고요. 그리고 가변수엘 경고등 뜬 건 이게 가변수열 밸브인데 이게 흡기 매니폴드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 가변수열 액추에이터 모터고 이게 밸브거든요. 이거가 하는 역할은 어, 운전, 운전 영역, 즉 저속, 중속, 고속에 따라서 밸브가 이렇게 열림으로써 흡입 공기량이 엔진으로 들어가는 압을 조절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저속에서는 흡입 공기량이 많이 필요하지 않지만 빨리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밸브가 이렇게 닫혀요. 살짝. 그러면 유속이 빨라지죠. 공기의 속, 그 흐름 속도가 빨라지니까 되고, 고속, 고속에서는 얘가 최대한 열려서 최대한 많은 공기가 엔진으로 들어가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경고등이 왜 떴냐면, 이거 사실 이거 타 업체에서 이거 매니폴드 교환 진단받고 오신 건데 원인을 찾았어요. 자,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닫혔다 열렸다가 잘 하거든요. 근데 이쪽은 이게 안 돼요. 끝까지 닫히지가 않아요. 이게 원래 이렇게 더 돌아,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와, 이게, 이게 이렇게 카본 같은 게 밸브에 많이 껴 있으니까 이게 지금 카본 양이 엄청나네요. 여기도 그렇고 이쪽 실린더에, 아, 카본 양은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이거 보세요, 밸브. 이 밸브 이 시트에 이렇게 카본이 많으니 이 밸브가 원활히 작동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이 내경이 좁아진 거죠. 밸브, 이 셔터가 움직일 수 있는 내경이 좁아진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거는 클리닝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와 흡기 매니폴드가 붙는 부분, 벌써 여기 이, 이 접촉면의 이 외경이, 아, 이게 지금 벽면에 이렇게 돼 있으니 보이시나요, 이게? 흡입 공기가 지나갈 통로가 없잖아요, 통로가. 우와, 대박. 아, 근데 이 차는 이렇게 사실 놀래면 안 돼요. 이 키로수가 있어가지고, 아, 당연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지. 이게 중간에 한 번만 이렇게 해주셨어도 이 정도까지는 안 갔을 거예요. 아, 이러니까 경기, 경고등이 들어와서 차가 운행이 안 될 정도까지 타시는 거죠. 미리미리 해주셔야 되는데, 예? 이건 지금 뭐 긁어내면 한도 끝도 없어요. 계속 나와요. 나중에 다 긁어내고 얼마나 나왔는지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흡기 클리닝을 꼭 하셔야 되는 게, 보셨죠? 고장 코드상으로는 이 가변 수열 밸브의 성능 이상이라고 나와요. 근데 사실은 지금 뜯어보니 얘 성능은 문제가 없는 거죠. 이 밸브의 셔터의 밸브 셔터, 밸브에 이 묻어 있는 이 카본 때문에 밸브가 원활하게 움직이지 못해서 경고등이 들어왔던 거기 때문에 이게, 이거 고가거든요. 그러니까 클리닝을 하시면 그만큼 교체하시는 것보다 비용이 절감이 되시는 거죠. 그리고 뭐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클리닝을 하셨다면 아예 이, 이걸로 인해서 경고등이 점등되지가 않죠. 그러니까 제가 강조하는 거예요. 퍼내도 퍼내도 끝이 없습니다. 지금 서지 탱크에서만 나온 게 이 정도입니다. 엄청난 양이 나왔습니다. 이걸 왜 자꾸 더러운 걸 푸는 걸 자꾸 보여드리냐면, 소비자분도 저희가 많이 쌓입니다, 많이 쌓입니다 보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라고 제가 계속 이렇게 퍼가지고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아, 이 차는 삼십칠만 킬로미터 역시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저를 꽉 차 있었어요. 신품 가열 플러그를 교체하겠습니다. 세척을 완료하였습니다. 서지 탱크 깨끗해졌죠? 이렇게 안에도 깨끗해지고, 오, 도 깨끗해지고, 서지 탱크도 깨끗해지고, 그 다음에 요게 흡기 매니폴드 도색 작업까지 한참 걸렸어요. 어. 제가 이 모하비나 베라크루즈의 브이식스 디젤 엔진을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얘는 오십만을 타도 흡기 라인만 관리만 잘하면 차가 이래요.
전형적인 브이식스 엔진의 정숙성을 지닌 엔진이고요. 정말 기가 막힌 엔진인데 이 엔진이 단종된다는 거에 참 가슴이 아픕니다. 자, 어쨌든 수리는 정말 완벽하게 잘 됐습니다. 차주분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